안녕하세요. 캠핑카와 모터홈 소식을 전문적으로 전해드리는 SAF Auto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캠퍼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지만 실속 있는 차체, 최신 기술이 집약된 편의 사양, 그리고 캠핑족들의 로망을 채워줄 다양한 기능들까지. 이번 모델은 단순한 상용차가 아닌 진정한 모바일 하우스로 진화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성능, 실내, 안전 기능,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체크 표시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캠퍼밴은 기존 포터의 실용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캠핑 전용 감각을 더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패밀리룩을 반영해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와 대형 그릴을 채택했고, 측면부는 캠퍼밴답게 확장 모듈과 대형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되어 탑승과 캠핑 모두 편리합니다. 루프는 팝업 루프 옵션을 제공해 차체는 그대로지만 실내 공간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캠핑 장비를 적재하기 쉬운 넓은 테일게이트와 전기 충전 및 수도 연결 포트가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어 외부 생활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체크 표시 성능 ampersand powertrain. 이천이십육 포터 캠퍼밴은 전기차 이브이 버전과 디젤 엔진 버전을 모두 제공합니다. 이브이 모델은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으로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최신 이, 이 리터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해 장거리 주행 시 안정성과 경제성을 확보했습니다. 서스펜션은 캠핑을 고려해 강화된 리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무거운 짐을 싣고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주행 모드는 일반, 에코, 캠핑 모드가 제공되어 상황에 맞게 최적화된 주행을 지원합니다. 체크 표시 인테리어 ampersand 캠핑 공간. 실내는 캠핑을 위한 맞춤형 설계가 돋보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회전식으로 설계되어 주차 시 거실 공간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중앙에는 폴딩 테이블과 벤치 시트가 있어 가족 또는 친구들과 편하게 식사할 수 있고, 시트를 펼치면 넓은 침대로 변환되어 성인 이에서 세 명이 편히 잘 수 있습니다. 루프 팝업을 확장하면 최대 사 인까지 숙박이 가능하며 미니 주방에는 인덕션, 싱크대, 냉장고가 갖춰져 있어 장거리 캠핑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한 삼십이 인치 스마트 티비, 무선 충전 패드, 와이파이 허브 등 최신 아이티 기기와 연결되는 스마트 캠핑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언제나 즐겁게 휴식할 수 있습니다.
체크 표시 안전사양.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캠퍼밴은 단순한 상용차가 아닌 가족용 레저 차량답게 안전 사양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비씨에이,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특히 캠핑 중 차량을 고정해주는 auto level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울퉁불퉁한 지형에서도 차체를 자동으로 수평으로 맞춰줍니다. 체크 표시 가격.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캠퍼밴의 예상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젤 기본형 약 사천이백만 원, 디젤 풀옵션 약 오천만 원, 전기차 이브이 모델 약 오천팔백만 원, 물결표 육천오백만 원. 가격대는 다소 높지만 기존 캠핑카 대비 훨씬 합리적이며 현대차의 에이에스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캠퍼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작은 차체지만 캠핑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담아낸 진정한 모바일 하우스라 할 수 있죠. 여러분은 이 포터 캠퍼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족 캠핑, 차박, 그리고 장거리 여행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SAF Auto였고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신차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니버스 반짝임.